슬릭 프로젝트의 스냅타임이 왔습니다. 네, 슬릭 프로젝트란 종합 건강관리 솔루션을 제공하는 운동 서비스인데요. 여기 뭔가 이곳만의 특별한 게 있다고 합니다. 뭐예요?
여기 단체로 다이어트 하는 거라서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그럼 한번 체험해 보실까요?
네, 지금 바로 가보시죠.
가보시죠. Let's get it. 예, 예. 저희 이제 옷 갈아입고 왔는데요.
네. 이제 저기 사람들 막 운동 많이 하고 있거든요. 저희도 같이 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왜
왜 이렇게 찍어요, 피디님?
얼마나 많이 힘들어요?
아, 엄청 힘들죠.
아니 보니까 춤추고 있는 거 내가 봤는데.
홍수했지만 열심히 했어요, 진짜.
그래요.
맞아.
고생했어요.
피디님 한번 해요.
네, 안녕하세요. 슬릭 프로젝트 코치 박한결입니다. 일단 저희 슬릭 프로젝트를 찾아오는 고객층을 보면은 보통 여자가 80% 정도? 네, 왜냐면은 아무래도 맨몸 운동이 기본이고 그리고 다이어트를 원하는 분들이 꽤나 많기 때문에 이게 초창기보다 점점 이게 가면 갈수록 재등록이라고 하죠. 재등록하시는 분들이 점점 점점 늘어가고 있는 추세예요. 그쵸? 그러니까 대부분 재등록하시는 이유가 재미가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 같아요. 네, 운동에 대한 뭐 지식을 배우려고 하는 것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다 같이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재밌어서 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아, 이게 뭐야.